환자 없죠? 있네. 내려. 넘어. 대다 됐어. 죽여. 됐어. 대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깔라 호재 깔고 <laughs> 멀리 있으면 될 것 같지? 근데 얼마나 빨리 온다고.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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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친구, 이렇게 할 줄은 몰랐지? 응. 아니 너무 재밌네. 거울 씻고 하세요. 아, 이 친구 놀란 거 봤으면 갑자기 이랬어. 힐 다 되는 순간 넌 죽는다. 알았어? 힐 다 되는 순간 넌 죽을 거야. 끝! 됐어! 고생했다. 오케이! 개구 싸움으로 갑니다. All kill mission. 맞아, 무조건 맞아줘야 돼 이거. 잠깐만. 막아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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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줘. 팽 안 돼! 좋아, 이은진 좋아. 그래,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시간 없어, 시간 없어, 시간 없어. Come on, 이은진 come on. 가자, 가자, 얘들아, 가자, 제발. Nice carry. Pick up! Carry! 우후후! 이거 지금 가야 되거든요? 대답! 제일 너 그쪽 구해라. 내가 이쪽 구할게. 지금 안 가면 위험해요, 이거는. 대화 빼는데 말이지. 가라. 하나 쓴다. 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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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 하나, 아, 좀 더 버틸 거 그랬나? 조금 더 버틸 거 그랬나? 여기도 판자, 여기 맵이 너무 잘 떴다, 여기 근데. 이 맵이 좀 잘 뜨긴 했어요. 클! 뭐해? 넘어. 그렇지. 야, 너무 잘 떴는데, 여기 맵이 근데? 2단계 끝. 투! 이걸 이렇게 온다고? 톳! 그렇지! 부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지를게. 여기. 바로 처음에 내리고 싶은데, 이거 그냥. 투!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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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나이스 캐리! 까! 우후후! 항상 똥꼬집을 부리면 안 돼. 그렇지. 화이팅! 됐어. 응원해주고. 좋았어요. 내가 돌린 것 같은 마냥 쾌감. 일부러 맞은 거예요. Come on. 들어와. 절대 못 잡아. 절대. 절대 못 잡아. 절대. 너가 걸르는 수밖에 없어, 나를. 거리가 안 돼요. 거리가 4.4의 비애랄까? 조금 치네, 심리전을. 걸러야 돼, 당신이 나를. 그렇지. 뭐죠? 돈! 능력 썼는데 끌렸지? 능력 끝나! 능력 풀린 거 보셨습니까, 여러분들? 능력 쓰자마자 다 내가 능력 푼 거거든? 오케이, 오케이. 우후! 아. 투! 아, 최고지. 한 대 맞았다, 이거는. 오케이! 캐리각! 투! 걸렀어, 걸렀어, 걸렀어! 그래. 뒤로. 큰일 났네, 이거. 잠깐만요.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시간만 태워주면 돼. 못 들게. 잠깐만. 아, 이거 레온 나갈 수 있나, 이거? 레온 나갔어, 레온 나갔어. 경직 때문에 나갔어. 레온 캐리, 캐리. 와우! 그러면 너희들을 기다리고 있는 건 한방폭이다. 한 명은 보낼 수 있다는 전설의 폭. 한 명. 한 대. 사망. 까비!
먼저 저는 칼치 있긴 한데.
저도 있긴 하거든요. <laughs> 아, 이거 안 된다, 이거. 아, 이거. <laughs> 이거 크라한테 그 니아한테 어떻게 이거 미안해서.
림스님 거기는 좀 따뜻하세요?
아, 여기는 좀 더 낫긴 하면 여기는 우풍이 안 들어서 그쪽에 좀 우풍이 드시죠?
여긴 바람이 좀 많이 불어요. <laughs>
아, 그래도 캐시미어 입고 계시니까.
저 올 거예요. 친구들이 올 겁니다.
아, 그쵸, 그쵸. 아, 난 지금 달려도 늦는 것 같아. 아, 맞으면서 온다.
저 잠깐 저 의식이 흐려지고 있는 것 같아요.
림스님!
의식이 뭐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림스님!
뭐야 이거? <laughs> 뭐야 이거?
림스님!
뭐야 이거? 실화인가 진짜 이거? 저. 나한테 오겠는데? 되게 오래가네. 한 방은 아니고. 방구니까 뭐 그게 있지 않겠습니까? 팽프린트! 발정이 깜상을 찰나는 것 같아. 근데 바로 저기로 갈 수 있어서 잠깐 좀 바로 안 구할게 일단은. 구했네 벌써. 그럼 여기 돌리자. 좋은 타이밍이에요. 킬러가 여기서 이제 봐야 돼. tunneling을 하는지 아니면 뭘 하는지. 킬러 일로 와, 일로 와. 니야 여기 와. 나 자기 증명인데 어디 가는 거야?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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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버리겠습니다. 초대 키트이 제일 좋아 성능적으로는. 내구도만 충분하다면 말이지. 일단은 발전기를 잡고 있는 대머리 도화이트, 대화이트, 대풍이 킹기 증명을 쓰면 좋은데 저 친구가 딴 데로 뭐 할 일이 있나 봐요. 갔습니다. 드와이트 못생겨 도망가. 아니야. 드와이트는 좋은데 약간 신호가 사인이 안 맞은 거죠. 일단은 지금도 약간 어떻게 보면 무난하다 보면 무난해. 왜냐면은 1거래 2발전기 돌아가고 2거래 1발 남거든요. 웬만하면 2거래 1발 나오면 한 서브인 거야. 이번에 좀 더 킬러가 빠르네. 이거 방구라서 대인진이 세니까 2발에 1걸 나오면은 이제 한 서브이거든 딱. 근데 그런 일은 없을 것 같네요. 이거 못 돌리거든. 요. 당연히 오겠죠? 일단은 좀 멀리 빠져주겠습니다. 킬러가 잘 올 거거든. 아! 팽프가 있으니까 일단. 팽프리트! 아, 몇 병이 있는 거야 도대체. 이러면 충전을 좀 하고 한 대 맞고 저기 딴 데 갈 생각을 합시다. 최대한 시간을 버텨주면 방구가 또 템포가 느리니까 이런 식으로 안 맞고 최대한. 흐아! 보슬 듯? 그럼 저기 구했고 시간도 잘 태웠고 나름대로. 안 준다 각. 아, 각 너무 잘 주는데? <laughs> 너무 창피하네. 미안합니다. 달콩이님 어서오세요. 굿. 딴 데 가고요 그냥. 연계 싹. 방구가 이게 안 좋아. 템포가 느린 게. 여기 짝지까지 오게 되죠 또. 너무 날카로운데. 투. <laughs> 이 정도면 걸릴만도 해요. Good. 한 대 맞겠는데 이거는. 판자 안 씁니다. 이러고 그냥 맞고 맞고 안 쓰는 게 낫지. 호호! 세잘기님 어서오세요. 나 이제 누워도 할만한데 킬러가 굉장히 잘 어그로를 끄네요. 아, 잘 따라오네요. 질기게. 끈질김이 중요한 거거든 또 킬러는. 많이 피해주고. 중요한 건 여기 판자가 없다는 거야. 제발 너무 커브 나이스. 근데 여기로 올 거라서 잠깐만. 죽었어요 일단 이건 죽기는. 오! 가는데? 저 충전과 내 스피드가 똑같지. 여기 있으면 괜찮을 듯. 그렇지! 너무 달콤하고요. 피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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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리고. 그렇지.